이천이십이 년 사월 세계 최고 부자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과거 최고 부자였던 빌 게이츠에게 문자를 한 통 보냅니다. 아직도 테슬라 주식에 대한 오억 달러 규모의 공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느냐고요. 빌 게이츠는 애써 자선 사업을 논의하자며 화제를 돌렸지만 일론 머스크는 분노를 감출 수 없었습니다. 기후변화 해결에 앞장서는 테슬라의 공매도를 거는 행위는 위선이라며 빌 게이츠의 기후변화 자선 활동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없다고 비난했죠. 서로 다른 시대를 풍미하던 두 최고 부자의 의견 대립은 우주개발과 기후변화, 요즘 난리가 난 ai, 그리고 암호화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사이가 매우 안 좋은 두 사람의 생각이 정확히 일치하는 지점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바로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데요. 테슬라는 작년 한 해 동안 무려 삼십일 점 사 기가와트시의 ESS 메가팩을 설치했고 올해 이 분기에만 구 점 육 기가와트시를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일 기가와트시는 우리나라 일반 가정집 약 이백오십 가구가 일 년 내내 쓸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전기량이죠. ESS 시장에 엄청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테슬라의 전기차는 중국과의 경쟁으로 고전하고 있지만 회사의 폭발적인 실적 성장은 전부 이 메가팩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거죠. 이 덕분에 우리나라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테슬라라고 추정되는 미국 기업에게 최근 육조 원짜리 초대형 수주를 받을 수도 있었던 겁니다. 한편 빌 게이츠는 본인이 세운 브레이크스루 에너지 벤처스를 통해서 이에스에스에 장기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중이죠. 결국 이 두 거장은 방법은 달라도 결론이 같습니다. ESS, 즉 전기를 저장하는 기술이 미래 에너지의 핵심이라는 거죠. 요즘이야 원전이 다시 대세가 되고 있지만 태양광이나 풍력발전 등의 친환경 에너지 전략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것인데요. 햇빛이 없거나 바람이 멈추면 전기가 끊기는 발전소는 언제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요한 현대사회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가 필요한 건데요. 낮에 태양광으로 생산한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밤에 사용하는 보완적 역할을 하고 있죠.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이천이십삼 년에 배터리 저장 시장이 두 배로 뛰었고 올해 사상 최대 규모의 이에스에스가 전 세계에 깔릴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ai 데이터 센터인데요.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말 그대로 미친 듯이 잡아먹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전기가 잠깐만 끊겨도 천문학적인 손해를 보는 게 데이터 센터라 피크 전력 관리와 비상 백업 전력 시스템을 항상 유지하는데 여기에 이에스에스가 큰 역할을 하는 거죠. 무엇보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아이이에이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 저장 비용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기차 등에서 나오는 폐배터리를 재활용해서 쓸 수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전력망을 안정시키고 넘치는 친환경 에너지를 저장하고 ai 시대의 비상 전력까지도 이에스에스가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현실부터 좀 보죠. 전 세계의 이천이십사 년 ESS 설치는 중국이 주도했습니다. 엘에프피 배터리나 재활용 배터리 등 핵심을 중국이 다 쥐고 있었죠. 아이이에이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글로벌 ESS 점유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중국이 차지하고 있다고 집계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에게 돈 벌어다 줄 이야기니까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미국이 칼을 뽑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중국산 ESS 배터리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을 터뜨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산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사라지는 거죠. 그동안엔 중국 제품이 저렴했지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으면 한국 기업이 미국에서 만든 배터리가 가격 경쟁력을 쥐게 됩니다. 게다가 미국이 에이엠피씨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미국 땅에서 배터리를 생산만 하면 현금으로 돌려주겠다는 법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배터리 셀 하나를 만들 때 킬로와트당 삼십오 달러를, 모듈을 만들 때마다 킬로와트당 십 달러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은 공장 건설 비용과 운영 비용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쉽게 말해 미국에서 만들수록 돈을 더 벌게 되는 구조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기회가 되는데요. 미국은 이제 최종 조립만 미국에서 하는 것마저도 용인하지 않겠다고 나왔습니다. 결국 중국 소재를 구해다가 미국에서 조립만 하면 중국을 견제하는 것에 효과가 떨어지니까 배터리 핵심 소재에 중국의 영향이 없어야만 보조금 혜택을 주겠다는 규칙을 만들었죠. 내년부터 배터리 부품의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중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난 소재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미국과 동맹국인 우리나라의 엄청난 기회죠. 중국을 제외한 안정적인 공급망을 가진 한국의 기업들이 미국의 대규모 ESS 프로젝트 점유율을 폭발적으로 키우기에 유리한 환경이 완성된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공격적인 전략을 들고 나왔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략은 안정성입니다. 중국 제품은 저렴하지만 화재 사고 위험이 있었고 이를 정조준해 화재 확산 차단 기술과 가스 감지 센서 같은 다층 안전 설계를 자랑합니다. 미국 화재 안전 규격에 가장 빠르게 대응하며 브랜드 신뢰를 쌓고 있는 중이죠. 그동안 약점으로 지적받던 가격 경쟁력마저도 우리나라가 갖추고 있는데요. 에스케이온은 내년 하반기부터 미국 조지아 공장의 라인을 엔씨엠에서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배터리로 전환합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북미에서 ESS 전용 엘에프피 생산을 늘리고 있고요. 엘에프피는 비싼 니켈 코발트 대신 지구상에서 가장 흔하고 저렴하며 안정적인 철을 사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원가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낮아지게 되는데요. 가뜩이나 에이엠피씨 보조금을 받는 데 더해서 엘에프피라는 가격 경쟁력이란 조합으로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의 AI 데이터 센터가 한번 멈추면 엄청난 혼란이 생길 겁니다.
근데 미국만 봐도 이천이십팔 년까지 데이터 센터 전력 비중이 지금보다 두세 배 이상 뛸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 시장은 이제 가격 경쟁력보다도 단 한순간도 끊기면 안 된다는 신뢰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 복잡한 열관리 시스템과 시스템 통합, 엄격한 안전 규격을 충족할 역량을 갖춘 우리나라 기업들이 고신뢰 ESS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 환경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ESS 종목을 매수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한 단계 더 멀리 바라보려고 합니다. ESS 시장은 엘에프피 배터리 덕분에 가격이 싸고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었지만 근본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엘에프피라 해도 액체 성분이기 때문에 열폭주나 화재 위험에서 완벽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건데요. 그래서 엄격한 대형 화재 시험을 통과해야 하고 배터리 주변에 가스 감지기, 소화장치를 잔뜩 설치해둬야 합니다. 심지어 배터리 랙 사이의 간격도 넓게 둬야 하고요. 이 때문에 안전을 위한 복잡한 설계, 비싼 비용, 그리고 넓은 땅을 소모해야만 이에스에스를 지을 수 있었죠. 우리나라에서도 과거 연쇄 화재 사고 이후에 정부와 업계가 대대적으로 안전 규정을 강화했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있는데 바로 전고체 전지입니다. 전고체 전지의 핵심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불에 타지 않는 고체 전해질을 사용한다는 것인데 화재 위험을 원천적으로 억제할 수 있어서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하죠. 두 번째는 같은 크기의 공간에 더 큰 에너지와 출력을 담을 수 있게 됩니다. 동일한 부지에 기존 이에스에스보다 두 배 가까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일이 가능해지죠. 테슬라도 결국 전고체 전지로 가는 중인데요. 테슬라는 현재 그 중간 단계인 사육팔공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죠. 이 배터리에 적용된 건식 전극 코팅 공정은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기술로 향후 전고체 전지의 상업적인 양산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핵심 기술로 꼽힙니다. 즉, 테슬라는 결국 전고체 전지로 가는 길을 선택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전기차에 전고체 전지가 적용되면요, 근본적인 화재 위험을 해소할 수 있고 에너지 밀도가 훨씬 높아 같은 사이즈의 배터리를 탑재하고도 주행거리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죠. 닛산, 토요타 같은 경쟁사들이 공격적으로 전고체에 투자하고 있으니 테슬라도 결국 이 경쟁에 뛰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가능한 초급속 충전이 현실화되는 것도 덤입니다. 이는 내연기관차에게 유일하게 밀리는 충전 시간의 간극을 좁히는 결과입니다. 테슬라가 원하는 깨끗하고 안전하고 더 즐거운 세상을 가능케 하는 열쇠가 바로 전고체 전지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기업은 전고체 전지 관련주입니다. 더 멀리 볼수록 더 폭발적인 수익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종목만 알더라도 미래 핵심 배터리 산업 준비는 끝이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전고체전지 관련주 급등은 먼저 황화물계에서 터질 겁니다. 황화물계라는 단어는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앞으로 국내 증시를 선도할 키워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K배터리 빅쓰리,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대기업들이 바로 이 황화물계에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빅쓰리 중 가장 빠른데요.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공식화하면서 황화물계 전고체 라인인 S라인이라는 파일럿 가동을 이미 시작했죠. 여기서 파일럿이란 본격적인 대규모 생산 전에 소규모로 최종 시험 생산을 해보는 과정입니다. 에스케이온은 미국의 선두기업인 솔리드파워와 손잡았습니다. 황화물계 전해질을 공급받는 동시에 국내 파일럿 라인을 설치하며 이 기술을 가장 확실하게 적용시키고 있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현재 다른 고분자계를 추진하고 있지만 궁극적인 차세대 배터리 에이에스에스비 연구에서는 이 황화물계를 핵심 기술로 개발 중입니다. 대기업들이 이렇게 황화물계에 주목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째, 기존 액체 전해질 수준에 버금가는 최고의 이온 전도를 보장합니다. 이는 곧 고속 충전과 고출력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다는 의미고, 둘째, 고체 전해질임에도 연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는데 쉽게 말해 잘 휘어져서 가공하기가 쉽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배터리를 대량으로 만들 때 생산성이 확 올라가겠죠. 국내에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황화물계의 독보적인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황화물계의 핵심 원료는 황화리튬인데 미국 케이비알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서 건식, 열처리 방식의 연속 공정을 개발했습니다. 쉽게 말해 이 기술 덕분에 황화리튬을 낮은 원가로 대량으로 균일하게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진 건데요. 공격적인 투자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울산 온산에 약 팔백오십이억 원을 투자해 상업 설비를 착공했고요. 내년 상반기에 완공되면 초기 백오십 톤을 넘어 최대 오백 톤까지 확장 가능한 대량 생산 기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는 사실상 전고체 황화리튬 국내 공급망을 독점하는 것과 같습니다. 국내 빅쓰리는 물론 미국 솔리드파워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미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샘플을 테스트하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 만들기만 하면 팔릴 거란 소리죠. 차트를 보면 오랜 시간 동안 이차전지 섹터가 대규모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중이라 진입에 부담도 없습니다. 지금부터 서서히 모아가도 되고 사만 원 이하로 하락할 땐 가격 경쟁력까지 더 갖춰지니 더 공격적인 매집이 가능하겠습니다. 때문에 많은 투자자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에 관심을 갖지만 황화리튬 관련 두 번째로 관심 가져야 할 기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레이크머티리얼즈입니다. 이 회사는 기존의 반도체와 촉매 분야에서 쌓아올린 유기금속 화합물 기술을 황화리튬 개발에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쉽게 말해 극강의 정밀 화학 역량을 황화리튬 개발에 그대로 적용했다는 뜻인데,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양으로 승부한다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품질과 순도로 승부합니다. 전고체는 일반 배터리보다 훨씬 미세하고 민감해서 불순물은 곧 큰 성능 저하로 이어지는데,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반도체급으로 클린하게 생산할 수 있어서 경쟁사 대비 고순도의 황화리튬 원료를 납품할 수 있다는 엄청난 강점이 있습니다. 작년 이월에 이미 연간 백이십 톤 규모의 양산 설비를 구축했고 경쟁사보다 상대적으로 빠른 시점에 소규모 양산 체제를 갖췄습니다. 하나증권 리포트를 보면 국내외 주요 고객사들에게 이미 샘플을 공급해서 샘플 매출 가시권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고품질을 요구하는 프리미엄 배터리 라인에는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독보적인 순도 기술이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를 보면 역시나 이차전지 기업들과 같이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서서히 모아가는 것도 좋지만 만 원 이하로 하락할 시에는 더 적극적인 매집도 좋겠습니다. 또 하나 볼게요. 제가 또 관심을 크게 갖고 있는 기업인데 최근 보도에 따르면 이 기업이 현대차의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의 장비를 단독으로 턴키 일괄 수주 방식으로 납품하기로 됐는데요. 쉽게 말해 치열한 경쟁 입찰에서 승리하면서 무려 현대차라는 대기업의 이 핵심 공정을 독점했다는 말입니다. 바로 유일에너테크인데요. 유일에너테크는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의 가장 까다로운 조립 공정 노하우를 국내에서 가장 먼저 쌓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 포인트, 기술적 진입 장벽을 갖췄다는 뜻입니다. 파일럿 라인에 납품한 장비 기업은요, 대규모 양산 라인으로 넘어갈 때 거의 대부분의 장비 수주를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시험 생산까지 다 하고 갑자기 다른 장비로 바꾸는 일은 큰 결함이 있지 않는 한 흔하지 않죠. 막대한 스위칭 비용과 재검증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대차 입장에선 대량 양산 시점에 쉽게 다른 장비를 수주하지는 않을 겁니다. 쉽게 말해 유일에너테크는 현대차 그룹이 전고체 배터리 양산에 들어가는 그 순간 가장 유력한 파트너가 됐다는 뜻이고요. 독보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이미 선점한 기업입니다. 답이 나와 있는 게임인 거죠. 차트도 여타 이차전지 기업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없는데 저점에선 거래량이 없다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이 일반적이죠. 전고체 배터리 붐이 불기 전 지금 미리 선점하기 딱 좋은 기업 중 하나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궁극의 대장주 한 종목이 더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보신 분들은 이미 폭발하고 있는 ESS 시장이 전고체 배터리로 이어지는 거대한 메가사이클의 흐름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투자는 이 사이클을 읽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타임라인 속에 서른 배 급등할 종목이 숨어 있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종목을 원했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무려 이천조 ESS 시장의 수혜를 얻음과 동시에 전고체 수혜까지 이어지는 메가사이클을 가진 스몰 캡 종목일 것. 둘째, 경쟁사들의 진입장벽을 높이는 독보적인 기술적 우위를 가진 기업일 것.
구체적이죠? 저는 대기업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스몰 캡 종목 중에서 열 배, 서른 배 터질 종목이 나오기 때문이죠. 이런 저의 바램과 가장 가까이 있는 종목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기업은 코팅, 압축, 재단이라는 배터리 제조의 모든 핵심 공정 장비를 납품하는 기업으로 지금 당장 이천조 ESS 시장에 직접적인 큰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현 시점 수주 잔고가 무려 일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파악되고요. 그런데 이 기업의 진짜 가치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장비 회사이면서 전고체 소재 기술까지 손에 쥐었다는 점인데요. 이 조합은 정말 희귀합니다. 앞에서 수도 없이 강조드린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관련 파일럿 라인을 소리 소문 없이 이미 구축을 완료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경쟁사들이 샘플을 몇 병 만들 때 이 기업은 톤 단위로 고체 전해질을 찍어내 고객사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저평가 상태인데요. 차트를 보면 지금 거래량을 의도적으로 확 줄여놓고 물량을 매집하는 패턴의 바닥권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제가 창구를 계속 추적하고 있는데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메릴린치와 노무라증권 창구에서 같은 가격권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는 것이 확인됩니다. 저는 이 종목을 보면 과거 에코프로가 생각납니다. 그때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결국 칠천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죠. 이천조 ESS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의 수혜를 정통으로 맞고 국내 대기업과 글로벌 빅테크와의 협업, 수주잔고 일조 원 돌파까지, 특히 앞으로 펼쳐질 전고체전지 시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 종목, 서른 배 급등은 더 이상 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핵심 종목을 지금 바로 공개해드릴 겁니다. 자, 저는 리치맥스 팀의 서지훈입니다. 우리 팀원들과 함께 백만 유튜브 채널로 성장시키는 것이 저희의 일 차 목표이고 달성할 겁니다. 이 여정에 초창기부터 믿고 함께할 구독자 가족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 종목 하나만큼은 저희를 믿고 구독해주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구구 칠이육삼으로 전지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문자로 종목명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더보기란에 에스엠에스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클릭하시고 허용을 누르시면 제 번호와 전지라는 글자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을 건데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쉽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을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받자마자 바로 매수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제 계산이라면 이제 곧 반등이 시작될 겁니다. 주가는 이젠 점점 우상향할 거고 매집이 다 끝나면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게 급등시킬 거니까 더 늦기 전에 같이 매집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매도 시점이 오면 매도 타이밍까지 드릴 거니까 편하게 보유하다가 우리 가족 전체가 다 웃으면서 빠져나오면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리치맥스 팀은 단순한 수익을 넘어 내 그릇이 채워지면 넘치는 것은 흘려보낸다는 가치를 품고 경제적 자유를 향해 나아갑니다. 여기서 흘려보낼 것은 저희의 재능과 돈이겠죠. 이 가치 있는 여정의 첫걸음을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와 제 동료들이 함께 점점 더 깊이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희의 든든한 가족이 되어 이 여정을 함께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도 시장의 판도를 바꿀 핵심 정보만을 엄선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치맥스팀 서지훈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